그때에는 이 닭을 어디가 제일로 좋은 데냐면 이 똥보, 똥꾼이 있는데 그 똥보가 제일 좋다고 그랬어요. 똥꾼이 그 딱 똥보 있는 데가 모든 영양이 그가 다 차 있는 데인데 기름이 지금은 그걸 띄워불고 먹잖아요. 근데 그때는 이 똥보라는 것을 어디 경찰서장이 이놈 때문에 모가지가 떨어졌다는 거요. 이거 똥보 때문에. 지금은 똥보를 안 먹어요. 다 띄워불고 기름기 있다고. 지금은 이제 띄워놓고 먹은데 옛날에 그랬어. 이 똥보를 이제 높은 사람이 와서 서장이 데리고 가서 이제 서장이 대접을 한다고 그때 이제 닭 이제 찜을 했던가 그 닭집에 가서 먹었는데 이 주인이 생각한다고 서장을 그놈을 줘버렸어. 그러니까 서장이 그놈을 생각한 대로 그냥 먹어버렸는데 그 대접받은 사람이 높은 사람이 야, 똥보는 어디다 뒀냐 그러니까 서장이 아, 제가 먹었습니다 그러거든. 내 이 자식, 그걸 내가 먹어야지 네가 먹어야. 그래갖고 서장 모가지가 떨어졌다는 전설 얘기가 있어. 그렇고 이것이 그때는 이 똥포가 중요했어. 닭 한 마리에 이놈에서 좌우를 했어. 쭉대기는 안 먹고 쭉대기 먹으면 바람 난다고. 이 쭉대기 먹으면서 바람 난다고 안 먹자. 그래서 그때 전설이 그렇게도 복잡하고 이 닭이란 전설이 그래갖고 이제 어느 점에 갔는데 그 동네에서 옛날에는 서당 공부를 많이 하고 그랬는데 아주 유명한 군자가 있었던가 그 사람이 동네 어른들하고 타협을 했어. 저것들이 우리 몰래 잡아다 먹으니까 우리는 저것들을 잡는 방법을 연구를 해야 한다. 그래갖고 어른들끼리 만나서 타협을 한 거예요. 근데 어디 한 사람이 그 수수께끼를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내중에 알았던 얘기인데 그 사람하고 이제 어른들끼리 해가지고 자, 그 수수께끼를 자기들끼리 말했어. 자기들끼리만. 그래서 이거 자기들끼리만 딱 알고 있는데, 아, 이거 닭을 잡아다 먹으면 꼭 알아본단 말이에요. 닭을 잡아다 먹으면 닭 잡아먹은 사람 알아갖고 그중 날 난리가 나고, 응? 그러면 이제 동네 이제 높은 우리 우층 우에 있는 사람들이 가서 또 사정을 하고, 응? 어른들한테 또 가서 하고 이제 또 잘못했다 빌고 우리가 또 떼꺼 가서 빌고, 자, 잠깐요 빌고 그랬단 말입니다. 아니, 이제 이놈 한번 먹고 또 거기에 연결돼서 또 얘기를 한번 할게요.
그냥 점점 생각할 때 틀림없지 아무도 모르게 닭을 잡아다 먹었는데 닭만 잡아다 먹으면 알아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참 이상하다 했는데 그 동네에서 사는 조금 어리벙벙하니 조금 부족한 놈이 살았다네요. 그 부족한 놈 그날 저녁에 집에서 닭을 두 마리를 잡아다가 사랑방에 삶아 먹었는데 그 뒷날 아침에 또 들켜버렸어. 쪼르라니 또 잡아버렸어. 그래서 그 좀 부족한 놈이 지금 아버지한테 물어봤어. 아버지, 어떻게 해서 우리가 닭을 잡아다 먹은 것을 알았냐고. 그러니까 아빠는 다 아는 방법이 있다고. 너희 다 갖다 먹은 거. 그러니까 이놈이 지금 아빠한테 기어이 물어봤어. 알려주라고. 그럼 지만 안다고 알려주라고. 그러니까 좀 부족한 애가 그런 말 하니까 지금 아빠가 짠한 게 지가 아빠한테 알려줬어. 저녁에 더더욱 닭을 돌아갈 때는, 닭을 잡아갈 때는 꼭 좀 이상하고 소리가 나고 닭 소리가 나고 이상하니까. 근데 닭 소리 났다 해서 나와서 뭐 잡으러 다니고 저 하더는 못하니까 컴컴한 게. 그때는 오만 정신이 다 컴컴할 땐게 후라시 아니면 못할 때고 전기가 없을 때라. 그래가지고 지가 아들한테 알려줬단 말이야. 저녁에 닭을 잊어보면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밖에 나가서 사장터가 그 좀 높은 데가 다 있었어요. 소진터가 이렇게. 그 사장터 그 팔각정이라고 이렇게 다 해놨어요. 지어놨어요. 그거 올라가서 싹 동네를 훑어보면은 연기 난 것을, 닭을 잡으니까 분명히 연기가 날 거예요. 저녁에 끓여 먹으니까. 연기 난 것을 보고 잡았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잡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놈이 알았다 해놨고는 저녁에 친구들 사랑방에 와갖고 그 얘기를 싹 해줘 버렸어. 우리 아빠 그런디 닭 잡은 것을 안다 하더라. 닭 잡아가면 우리 아빠는 안다 하더라. 너가 아빠가 어떻게 알아야? 우리 아빠는 그 분명히 안다고. 그럼 너가 아빠가 안다고 말해주지 않게 말해주더라고. 이놈이 싹 거기다 폭로를 해본 거예요. 좀 부족한 놈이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닭을 잡아가면은 1시간 있다가 사장터에 가서 위에 올라가서 앉아 있으면 쫙 둘러보면은 연기난 집이가 딱 가서 확인하면 분명히 사랑방이고 어디 사랑방이면 누구누구누구 있다는 것을 알고 그래서 잡은다고 그렇고 하더라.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거든. 저녁에 분명히 불을 뗄 때에는 공중으로 이렇게 짐이 쫙 나가요. 멀리. 먼 데서 봐도 태가 나요. 그래갖고 이제 또 머리를 어떻게 쓰냐. 그때는 우리 동네 친구들이 막 십리밖에도 있고 그랬어요. 율포해수욕장 가면 막 10리밖에 20리밖에 이렇게 친구들이 저녁에 못해서 만나고 또 헤어지고 아침 또 가시고 저녁에 또 만나서 학생들이 다 같이 만나서 또 이렇게 하고 그럴 때라 먼 데에 이제 이 동네에서 잡으면 닭을 잡아갖고 저 동네 가서 해먹고 저 동네에서 잡은 놈들이 이 동네에 와서 해먹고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머리가 영리해가지고 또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.